대표님 먼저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저는 천안 청당동에서 장사하고 있는 구십년생 한주가 대표 김택민이라고 합니다.
어떤 가게인지 좀 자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저희 한주가는 프랜차이즈가 아니고 이제 제가 개인 술집, 밥집으로 같이 운영하는 가게인데, 한우를 전문으로 직접 제가 손질하고 육수도 끓이고 해서 다른 가게보다 훨씬 신선하고 좋은 고기를 저렴하게 드실 수 있는 그런 매장입니다.
보통 이제 가게를 열면 되게 힘들게 오픈하기도 하고, 네. 그래서 그 험난했던 좀 에피소드가 있다면 하나만 말씀 부탁드릴게요.
특별한 에피소드가 있는 건 아닌데, 제가 장사를 십 년을 준비하면서 계속 험난했어서 특별한 하나의 <laughs> 에피소드가 있는 건 아니고, 라멘집에서도 일해보고 뭐 갈비탕집, 고깃집, 뭐 패스트푸드점 다양하게 했던 게 이제 에피소드라면 에피소드일 것 같습니다. 네.
충남신용보증재단은 어떻게 알게 되셨을까요?
이제 창업을 준비하면서 첫 창업이다 보니까 모르는 부분도 너무 많고 어떤 걸 도움이 필요했을 때 제가 인터넷이나 유튜브나 여기저기 많이 뒤져보다 보니까 신용보증재단이라는 곳을 알게 됐고, 전화를 해서 또 물어보고 하다 보니까 제가 도움받을 수 있는 부분이 되게 많더라고요. 네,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.
충남신용보증재단에서 아, 이거 진짜로 나한테 도움이 너무 많이 됐다 라고 하는 게 어떤 게 있었을까요?
다 도움이 된 부분이 굉장히 많은데, 일단 제가 뭐 재무적인 부분도 잘 모르고 주의해야 할 것들, 법, 법적인 거, 노동법이라든지 이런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교육도 해주시고 해서 엄청난 도움이 됐습니다.
대표님의 가게만의 매력 포인트는 뭐가 있을까요?
네.
손님들이 아, 이것 때문에 저희 가게 또 와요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자랑거리가 있을까요?
보통 이제 한우 육사시미 육회라고 하면 보통 이제 우둔살을 가장 많이 사용하시거든요. 근데 저희는 이제 꾸리살이라고 해서 소 한 마리에 딱 두 덩이 이 킬로그램, 그러니까 한 거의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나오는 특수 부위예요. 그거를 이제 제가 직접 공수해 와서 직접 손질해서 나가기 때문에 다른 데서 이 가격에 이 부위를 먹기는 아마 많지 않을 거예요, 이런 가게가.
대표님 혹시 매출 공개 가능하실까요?
어, 뭐 한 달에 한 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
이 자리까지 오시면서 좀 느낀 점이나 앞으로 그리고 계신 꿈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여기까지 오면서 느낀 점은 참 많은데요.
가장 그래도 지금 생각나는 거는 역시 자영업 쉽지 않다. 네, 근데 또 하는 만큼 성장할 수 있는 부분은 또 있어서 저는 앞으로 꿈이 있다면 프랜차이즈가 아닌 제 가게를 두세 개 정도 더 운영해보는 게 현재 목표입니다.
충남 신용보증재단에 혹시 영상편지 한 통 띄운다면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? 아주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.
제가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교육해 주시고 컨설팅이나 정말 많은 도움을 얻었고요. 앞으로도 제가 또 이용할 수 있으면 좋겠고 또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용하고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 예비 사장님들 보시라고 진짜 현실 조언을 한마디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
현실 조언. 일단 절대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. 자기만의 특별한 무기가 있지 않으면 어, 정말 살아남기 힘든 게 자영업 시장이기 때문에 어, 본인만의 남들과는 내가 더 잘할 수 있는 특별한 무언가를 준비를 하시고 많이 알아보시고 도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